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몽어스를 해볼 거예요. 아, 이게 왜 안 나와있지? 다 안 나와요. 자, 이게 다 나와야 되는데 이게 다 안 돼. 아, 다 안 돼. 다, 다 참가하는 사람이 없어. 다 참가하는 사람이 없어. 그럼 먼저 응, 테스트 연습 모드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impostor를 되겠습니다. 그냥 impostor 모드로 하고, 그럼 누가 죽이냐? 어? 여기 왜 있었지? 자, 그럼 저거 발코니 있죠? 그럼 죽여. 자, 불러 불러. 뚠뚠. 자, 저거 다 봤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벤트 타고, 자, 어, 여기는 할 수가 없나봐. 자, 벤트를 먼저 타고, 어? 이렇게 하자. 아, 저 사무실을 나왔답니다. 저기가 걸리실지도 했죠. 저를 죽이고, 자, 이게 누가 죽였냐? 바로 저입니다. 저요, 저요, 저요. 강아지예요. 강아지예요. 라고 하고 투표를 했습니다. 저가 저라고 했으니까 이제 저한테 떨어집니다. 강아지는 impostor였습니다. 자, 저가 무슨 크로운 모드 나와요. 근데 저가 이건 없애고 이제 크로운 선물. 자, 연습을 이제 다 했으니 어? 잠깐만요. 자, 연습 모드로 다시 돌아갈게요. 그래서 응.
음.